고로고기 어, 우리 매장 오픈합니다. 도소매 어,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어, 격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일 많다. 일일이 저도 서려가지고 고로고기 중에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?
처음, 처음 먹는 사람 그걸 잘 못, 못 느끼는데 고소 씹을수록 고소하다.
운해 살리. 어. 어. 예, 포장되어 있는 것도 진공해서 가져가시고 저렴합니다. 요거는 또 어, 회거든요. 회, 고래회. 요거는 수육, 스테이크. 야, 고로고기 또 중간 보세요. 대마도에서 요거는 행사할 때 이래가 팔거든. 한국이 반값으로 판단 말이에요. 이제 깡통으로 되어 있는 여섯 종류입니다. 이렇게 돼서 아주 저렴합니다. 저렴하고 고로고기하고 자주 잘 어울리는 술입니다. 술도 저희들이 맞췄거든요. 진공 포장해서 이렇게 하나씩 팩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가져가서 한국에 가져가가지고 썰어 가지고 소금 찍어 드시면 됩니다. 또 진공 썰어서 포장해 달라면 해드리고요. 여러분 어, 아주 최상급입니다. 최상급. 최상급 고장터 매장 소개 좀 하겠습니다. 너무 이쁩니다. 이렇게 밖에 여기 나가면은 어, 마당이 있고요. 마당이 있어요. 칠만 원입니다. 칠만 원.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. 칠만 원입니다. 칠만 원 하면은 술까지 해서 한 구만 원 정도 한국 돈 하면은 여기에서 드실 수 있겠네요. 우리 고로고기하고 너무 잘 맞습니다. 이 병이 칠백 밀리리터거든요. 상당히 큰 병입니다. 정종인데 우리 고로고기하고 이 술하고 잘 맞습니다. 여기서 또 이야기도 나눌 수도 있고요. 너무 좋습니다. 예. 완전 일본 전통 가옥이거든요. 정말 좋습니다. 어디서 먹어도 이 정도 되면 양이 푸짐합니다. 전부 다 갈비살이고 우네거든요. 금방은 한 이십 명 정도 앉을 수가 있습니다. 아, 진짜 맛있다. 음, 맛있어요. 음, 맛있다. 음. 대마도, 대마도입니다. 또 이제 우리 집 앞에 간판이 이렇게 거리가 있죠.